네, 민선 7기 강남구는 강남 복지 기준선을 만들고 누구나 최저 복지가 아닌 강남의 품격에 걸맞게 복지 인프라를 누릴 수 있도록 각별히 신경 써 왔습니다. 강남 힐링센터 개포는 코엑스에 이어서 두 번째로 오픈했는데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품격 있는 힐링 공간으로 조성돼 지난해 9월 문을 열었습니다. 어떤 장소인지 소개 바랍니다.
네, 개포공원과 접해 있는 삼성로 3길 39엔 강남 힐링센터가 문을 열어 강남 구민이라면 누구나 이곳을 찾아 도심 속에서 자연의 휴식과 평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공원의 자연 경관과 어우러지는 수반이 있는 명상룸, AI 기반 스마트 헬스케어 공간, 비대면 무인 로봇 바리스타 카페를 갖추고 있고 북테라피 공간과 안마의자가 있는 개인 휴식 공간을 꾸려져 있습니다. 명상, 요가, 필라테스, 인문학 등 힐링을 주제로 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용 주민들은 이곳에서 코로나19 장기화로 지친 몸과 마음이 치유된다는 느낌이라며 좋아하십니다.
네, 가급적 많은 구민 여러분이 도심 속 힐링 공간을 찾아서 여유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